안녕하세요. 얼굴 없는 <laughs> 상승미소입니다. 월요일 방송에서 이미 공지 드렸던 대로 수요일 아침 바로 이 종목을 매수하라. 오늘 그 제목으로 방송 준비했습니다. 미국 경제 금요일 PC 발표 보셨죠? 거침없습니다. 이렇게 미국이 좋은 이유는 수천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근데 그 중에 핵심이 돈이지 않습니까? 돈의 양이 늘어나면 경제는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주 화요일에 발표한 미국의 5월 통화량 보면은 4월, 5월, 6월, 6월 통화량입니다. 3개월 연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돈이 늘어나고 있으니 자산시장 좋을 수밖에 없죠. 그러면 도대체 어디서 저렇게 통화량이 늘어나는가 찾아봤더니 부동산 가격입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케이스 쉴러 주택가격 지수입니다. 올해 1월을 바닥으로 해서 2월부터 본격적으로 6월까지 동그라미 친 것처럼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주택가격, 여러분 현금 들고 부동산 사는 사람 많이 없습니다. 거의 없다고 봐야죠. 결국은 은행 가서 주택담보대출을 받죠. 대출을 받으면 통화량이 늘어나고 통화량이 늘어나면 다시 주택가격이 저렇게 높아지는 겁니다. 즉 부동산 가격이 왜 이렇게 높아지냐? 금리가 오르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간다. 이유는 고용시장과 미국 소득의 증가의 이유가 있죠. 그래서 부동산 가격의 상승, 이를 뒷받침하는 고용시장의 강세, 여전히 미국 경제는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고요. 미국 경제 강하니까 통화량이 증가하고 통화량이 저렇게 3개월 연속 늘어나기 시작했으니 주가도 상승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미국의 매출이 많은 회사들을 주목해야죠. 미국의 매출이 많은 회사들, 지난주에 방송 이미 했죠. 변압기, 중장비 등 주목해야 된다. 이미 다 아는 얘기 다시 재탕하려고 하진 않았습니다. 미국 시장에 매출이 많은 또 하나의 회사를 찾아보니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보일러 회사입니다. 7월 27일 로이터 통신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미국 정부가 앞으로 온수기는 불을 떼야 물이 따뜻해지잖아요. 온수기에 대해서 전기 히트 또는 콘덴싱 보일러만 허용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왜? 왜 그랬습니까? 기후 때문에 그렇죠. 기후, 탄소 저감. 요즘 날씨 장난 아니잖아요.
그래서 K보일러, 미국 시장에 한국 보일러는 어느 정도 선방하는지 찾아보니까 이런 기사가 나오네요. K보일러 글로벌 달군다. 국내 빅2 해외 시장 공략을 가속한다. 그러면 빅2가 어디냐? 경동 나비엔과 귀뚜라미죠. 콘덴싱, 미국 정부가 앞으로 콘덴싱 온수기만 허용한다. 그러면 콘덴싱 강자는 경동 나비엔이죠. 그래서 경동 나비엔 기사를 좀 더 찾아보니까 올해 7월 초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북미 온수기 시장 1위. 이게 경동 나비엔입니다. 북미에서 온수기 시장 1위 하니까 북미는 캐나다와 미국을 얘기하겠죠. 중남미 시장까지 석권한다. 아, 경동나비엔 보통 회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 조선일보 기사인데요. 안에 살펴보니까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실제로 경동나비엔은 지난 2008년 북미 시장에 진출한 후 최대 98.8% 효율을 갖춘 콘덴싱 온수기로 친환경 고효율로 시장 트렌드를 변화시키며 온수기 시장 1위에 올라선 바 있다. 대단합니다. 이거 그냥 보일러 의수가 누가 써 이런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어요. 그랬더니 사업 보고서를 좀 살펴봤더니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기존 콘덴싱 보일러와 더불어 청정 환기를 기반으로 실내 공기질까지 종합적으로 관리 가능한 시스템을 구축한다. 냉난방 공조 HVAC 시장에서도 친환경 고효율, 보일러 온수기뿐만 아니라 HVAC 시장에서도 이게 새로운 시장으로 나오는 건가 하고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경동나비엔이 글로벌 HVAC 시장에 도전을 내민다. 이게 올해 2월 기사입니다. 아, 보일러와 온수기에 머물지 않고 이제는 냉난방 공조, 공기를 순환시키는 기계 같아요. 이것을 성장 동력으로 확보했다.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사업보고서를 보니까요. 1분기 분기보고서죠. 서탄 평택 3공장, 제3공장, 중국공장 가지고 있는 가동률을 보니까 89%입니다. 중국 공장이 87.9, 거의 90%니까 거의 풀가동이죠. 그래서 기관 수급을 살펴봤어요. 지난 한 달간 7월 3일부터 7월 28일까지 기관과 외국인들 보면 기관은 7월 3일 54,000원 주가였을 때부터 금요일 57,300원까지 왼쪽 보이시죠? 지속적인 매수를 해왔습니다. 아하, 그렇다는 얘기는 글로벌 시장, 특히 미국 시장에서 많이 활약하고 있는 경동나비엔, 거기에 미국 정부가 콘덴싱 온수기만 이제 판매할 수 있다는 뉴스도 나왔고, HVAC라는 냉난방 공조기 시장이 새로운 동력으로 작용한다? 그렇다면 경동나비엔 주목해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소개를 합니다. 이미 월요일에 그 상승미소 멤버십에서는 네, 경동나비엔 잘 보자, 좀 사보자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미국하고 좀 관련은 없는데요. 뉴스에서 지난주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중국의 2분기 메탄올선 수주 싹쓸이했다. 엔진도 직접 제작한다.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게 조선일보 뉴스인데요. 이 기사 안을 보니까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중국은 메탄올을 차세대 수송용 연료로 사용하기 위해 연구 개발을 국가적으로 지원해왔다. 밑에 볼까요? 해상 탄소 중립 문제에 있어서 국가적 경쟁력을 총동원해야 된다. 이게 중국 정부의 이야기라고 하는 겁니다. 자, 메탄올선 중국이 수주 싹쓸이해서 조선주 사냐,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메탄올, 왜 이게 해상 탄소 중립과 관련이 있습니까? 배는 대부분이 벙커 CU를 연료로 하죠. 배에 휘발유 떼면 그 수지가 맞지 않잖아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벙커 CU를 떼는데, 문제는 이게 탄소, 이산화탄소, 일산화탄소 너무 많이 발생시키죠. 그래서 탄소 저감, 요새 기후 펄펄 끓잖아요. 결국은 배의 벙커 CU를 메탄올로 대체한다. 그걸 중국 정부가 열심히 추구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메탄올 가격 추이를 좀 살펴봤더니 6월부터 메탄올 가격이 약 10% 넘게 올랐습니다. 그렇다. 중국 정부가 나선다? 해운 벙커 CU를 대체하는, 즉 탄소 저감을 위한 노력을 뭘로 대체한다? 벙커 CU를 메탄올로 한다. 중국이 메탄올 확보에, 중국 수출 많이 하는 나라지 않습니까? 수출 대부분 배로 합니다. 비행기로 하는 건 아주 고가 제품 빼고는요, 다 배로 실어 나릅니다. 중국이 이 해운 벙커 CU, 이 탄소 저감을 위해서 메탄올 확보에 매진한다. 그에게는 앞으로 메탄올 가격 상승 가능성이 충분히 여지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종목, 메탄올 가격 상승을 예상한다면 조선주? 아니죠. 그렇게 그런 방송할 거면 제가 하지도 않았죠. 도대체 메탄올 가격 상승을 예상한다면 어떤 종목을 주목해라? 삼성 엔지니어링입니다. 7월 24일에 나왔던 기사입니다. 말레이시아에서 한국 기업 위상 높인 삼성 엔지니어링. 저게 뭐냐? 밑에 나오죠. 사라왁 메탄올 프로젝트 공정률 95.5%다. 삼성 엔지니어링, 그 다음에 메탄올 프로젝트를 치면 여러 군데 기사가 나옵니다. 즉 삼성 엔지니어링이 메탄올 엔지니어링 프로젝트에 상당히 앞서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삼성 엔지니어링의 주가의 수급 보겠습니다. 7월 약 2주 동안 외국인들, 오른쪽 외국인들 계속 사고요. 예, 지난주 목요일부터는 기관도 들이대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삼성 엔지니어링은 상승미소 멤버십에서 약 10일 전부터 계속 아침 라이브 시황에서도 계속 언급을 하고 있죠. 삼성 엔지니어링 주목하셔야 된다. 지금 오늘 방송에서 했던 얘기 그대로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셔야 될 뉴스. 올해 7월 인류 역사상 가장 더운 달, 지구온난화는 끝났대요. 왜? 지구가 이제 끓는 시대라고 합니다. 유엔 사무총장이 직접 나섰어요. 지구온난화는 가고 열대화 시대가 왔다. 그렇다면 탄소 저감 정책, 탄소를 많이 배출하는 그런 회사, 그런 나라들 규제 강화될 가능성이 높죠. 가장 큰 이렇게 탄소, 일산화탄소를 배출하는 가장 큰 역할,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배다. 그 배, 벙커 CU를 수소로 대체하기 어렵고 배터리는 더욱 불가능하고 휘발유를 떼기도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메탄올이다. 그러면 메탄올에 대한 가격이 올라가고 이런 뉴스가 계속 조금씩 늘어난다면 삼성 엔지니어링에 대한 관심, 그동안 오랫동안 주가 추락을 하던 삼성 엔지니어링 메탄올로 다시 불을 지필 가능성이 있다. 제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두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는 미국 경제에 기반한 미국 노출이 많은 경동나비엔, 또 하나는 가장 더운 날 지구가 펄펄 끓어요. 그렇다면 해상운송연료 벙커CU를 대체할 메탄올 연료 삼성 엔지니어링, 두 종목 살펴보셨습니다. 여러분 관심 갖고 지켜보십시오. 자, 다음 주까지 <laughs> 여러분 안녕.